안녕하세요. 힐스테이트김해 부동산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곳은 힐스테이트김해 59A 타입입니다. 새하얀 붙박이장이 설치된 입구부터 둘러보겠습니다. 오른편에는 전신 거울이 설치되어 있고 맞은편에는 높이 조절이 가능한 신발장이 있어 긴 부츠 등 많은 수의 신발들을 보관할 수 있어요. 현관을 지나 바로 오른편에 공용 욕실이 자리해 있는데요. 아늑해 보이는 욕조와 슬라이딩형 거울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 깔끔한 공간입니다. 욕실 옆으로 첫 번째 침실이 위치해 있어요. 심플한 디자인의 붙박이장이 설치된 침실이랍니다. 붙박이장 내부 또한 다양한 넓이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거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넓은 창문과 공간으로 개방감 있는 모습의 거실이에요. 베이지톤의 색상으로 따뜻한 느낌을 연출하였답니다. 창밖으로는 탁 트인 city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어요. 부부 침실로 이동하겠습니다. 화이트 색상의 벽지로 화사함을 준 두 번째 침실은 침실 중 가장 큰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침실과 연결된 발코니에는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한편에 완강기가 설치된 비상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답니다. 침실 내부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욕실이 자리해 쾌적한 이용이 가능해요. 안방 맞은편에 세 번째 침실이 마주보고 있는데요. 이곳은 어린 자녀 침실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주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동선 이동이 편리한 디귿자형 구조의 싱크대가 설치된 모습의 주방이에요. 입구에는 냉장고를 설치할 수 있는 세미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싱크대 상부와 하부장에도 많은 수납 공간이 있어 물건 보관하기 편리하답니다.
주방에는 가스렌지와 주방TV가 설치되었고 넓은 개수대와 거실을 마주보는 창으로 환기하기도 편리해요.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 겸 에어컨 실외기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상 힐스테이트김해 59 A타입 실내 구조를 살펴보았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힐스테이트김해 대표 부동산 힐스테이트김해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10-3180-5774번으로 연락주세요.